병해충 방제 이야기를 제가 신전하고 도암 모델을 가지고 다른 시군에 가서도 강의를 하고 다른 읍면에 가서도 교육을 합니다. 우리 관내, 신전 관내에 있는 이제 모 농약을 이제 파시는 우리 사장님께서 상당히 열성적으로 추진하시는 부분이 좀 있었고, 저도 많이 도움을 받았고 우리 도암 신전 분들도 많이 도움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그거 말고도 다양하게 병해충을 방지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패키지화된 기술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전에는 뭐 농약이 이제 이제 합제가 아니라 단제로 나왔을 때 뭐 문고병을 잡는 것은 뭐, 뭐 도열병 잡는 건 뭐, 뭐 논부라 이렇게 딱 단제로 나왔을 때는 솔직히 그때는 병해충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지도하는 것도 솔직히 힘들었고, 근데 지금은 대부분의 농약들이 종합 살균 살충제로 나오기 때문에 병이나 충이 발생됐을 때 뭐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요즘은 이제 병해충 관련해서 가지고는 그렇게 교육을 하는 것보다는 이제 예방과 방제를 동시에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야 돼요. 지금 교과서를 보면 지금 병하고 충하고 총 일단 기본적으로 벼농사 하는 데 있어가지고 열다섯 개의 병해충이 걸릴 수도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다만 이게 뭐냐면 시기에 따라서 나오는 시기가, 시기를 달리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버님 저기 벼멸구 오월 달에 나와요? 안 나오죠?
전 청와대인데.
에이, <laughs> 저보자. 벼멸구 오월 달에 좋은 게 절대 안 나옵니다. 물바구미, 생육 후기, 뜨거울 때 절대 안 나와요. 하지만 이 문고병 같은 경우는 팔월 달까지 또 칠월 초에 나타날 수 있고, 이 나타난 시기를 조금 인접해 하고 있는 병과 충들은 이 시기를 최대한 뭐 사십오 일 정도 빨리 나타날 수도 있고 사십오 일 정도 늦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이러한 방법으로 방제를 하셔야 돼요. 이게 뭐 답은 아니겠지만 예전에는 봐보세요. 육묘상 처리를 하는 아니면 파종할 때 동시에 처리하든 둘 중에 하나 고르시면 돼요. 이제 파종을 하고 또 이제 중계 들어가지고 내가 어 농약줄을 끌고 들어가지고 인력으로 하든 뭐 드론으로 하든 무인 헬기로 하든 아니면 광역살포를 하든 해가지고 중기에 또 한번 하고, 근데 벼멸구를 잡기 위해서 솔직히 효과도 없는 이 무인헬기나 드론이나 또는 문고병 잡기 위해서 이런 걸 해봤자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도대체 벼농사를 제대로 내먹기 위해서 방제 횟수가 도대체 몇 번까지 이루어져야 안전하게 농산물을 수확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고민을 해볼 때가 됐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농사지으면 안 됩니다. 지금 이렇게 농사지으면 안 돼요. 안 되는, 안 된다고 제가 단언컨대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 어, 벼농사에 있어가지고 가장 눈부시게 빠르게 발전되는 분야 중에 하나가 비료도 아니고 품종도 아니고 농약입니다, 농약. 근데 농약 회사들이 정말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뭐냐면 최근에 이제 대부분의 농약들은 다 나올 만큼 나와버렸는데 뭘 가지고 경쟁을 하냐면 약효 지속 일수를 가지고 지금 경쟁을 해요. 한 번 뿌려가지고 다카바 같은 거 있죠? 다카바 상자처럼 이제 그 약효 일수 얼마만큼 갈 것 같아요? 상자에 이양 당일날 뿌리는 다카바 사십오 일밖에 안 갑니다. 사십오 일. 뭐 롱킷, 뭐 뉴, 뉴샷 이런 거 다. 근데 그게 뭐냐 아니라 지금은 이제 농약회사들이 기본 백 일, 기본 백 일. 기본 백 일. 그러니까 이 아래 사진 같은 경우에는 모판했다가 지금 이양하기 바로 전날입니다. 모판했다가 이렇게 농약이 희석된 물을 딱 한 번만 뿌려불고 생육 후기 때까지 농약을 안 하고 버텨볼 정도로 지속 일수가 높은 농약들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들, 이러한 약제를 고집할 게 아니라 이러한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돼요. 이러한 방법들은 뭐 수화제든 뭐 유제든 물에 희석해서 할 수 있는 약들이 있고, 또는 어 육묘상에다가 파종상에다가 바로 뿌릴 수 있는 잎상으로 나와 있는 어 살균 살충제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나중에 이렇게 뿌리더라 하더라도 생육 후기에 약효가 그 해에 따라 가지고 유독 약효발이 빨리 떨어져 버리면 후기 때는 약을 한 번 더 할 수 있겠죠. 근데 중간중간에 방제 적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할 수 있는 지금 농촌 여건이 안 됩니다. 전혀 안 돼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중간에 희사, 청충이 날기 시작해가지고 아, 나는 언제 농약을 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방제 적기가, 여러분들이 방제, 잡는 방제 적기가 백 퍼센트 희사를 잡을 수 있는 방제 적기라고 장담은 절대 못합니다. 절대 못해요. 그래서 한번 농약을 해버려서 후기 때까지 농약을 안 해도 될 정도로 지속기간을 물고 가기 때문에 계속해서 예방 방제가 계속 돼요. 예방 방제가 계속 됨에 따라 가지고 어, 걸리기도 병해충이 달라들기 힘들고 달라든다 하더라도 스스로 방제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구십 일에서 백 일까지 가는 약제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뭐 제가 뭐 약을 팔러 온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뭐 약제명은 말씀을 안 드릴게요.
제가 신전면에서도 연시회를, 신전 도안면에서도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그 연시를 많이 했었습니다. 뭐 연시를 하고 말 것도 없어. 요즘 뭐 드론, 뭐 무인헬기 뭐 이게 나와 있어서 와 멋진 것처럼 뭐 방제를 하고 다니지만은 그냥 이거, 이, 이 프로그램 이게 다예요. 이게 물만 뿌리면 끝나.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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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근데 이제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고압으로 살수를 하면 이제 안 되고, 이러한 관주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은 농사를 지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혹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아, 그거 한방구 이제 삼천 평입니다. 한방구에 들어가는 이 프로그램을 따라하는데 들어가는 한방구에 들어가는 약재 비용이 사십만 원 가까이 되는 거예요. 사십만 원. 여러분들이 단순히 생각했을 때 비싸. 싼, 싼 게 아니에요. 이 약이. 비싸. 근데 비싼 이 프로그램을, 어, 어, 이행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약재 구입 비용이 사십만 원이나 됨에도 불구하고 그 젊은 저 작물연구팀장이, 어, 교육을 하면서 강조를 많이 했다라고 또, 어, 손가락질도 하고 계신 분들 계신데, 제가 말씀드린 것은 여러분들이 삼백, 삼천 평 농사를 지는데 들어가는 농약비를 제가 줄여드리려고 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노동력을 줄여드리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방제하는 그 시기에 방제 적기가 아닐 확률이 많고, 방제 적기가 맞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방제하는 방법이나 시기에 따라서 방제 효과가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예방적인 관점에서 육묘, 어, 모짜리 때 뿌려가지고 요것을 수확 후기 때까지, 어, 약효를 계속 끌고 나가보자 라는 의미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 병하고 충이 이제 언제 나타날지 모른다는 거예요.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한번 약을 뿌려놓고, 우리나라 지금 코로나 백신 맞듯이, 독감 백신 맞듯이 내가 독감 언제 걸릴지 모르잖아요. 다음 주에 걸릴지 이번 주에 걸릴지 모르니까 겨울철 되기 전에 미리 맞아본 거예요. 코로나도 마찬가지고. 그러한 백신을 우리 벼농사에 적용해가지고 최소한 백 일간 끌고 갈 수 있는 백신인 어떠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농사를 지어보자 라고 지금 최근에는 이런 것들이 뜨고 있습니다. 제가 뭐 강의를 한다고 해서 제가 개발한 프로그램 아니고, 이건 전라도 농업기술원에서 연구가 이미 끝났고 더 이상 검증을 할 필요가 없어요. 현장에 무조건 먹히는 방법이기 때문에 무조건 실천을 해 주시면 좋겠고, 특히 우리 신전 같은 경우에는 조생종벼를 많이 하기 때문에 조생종벼 같은 경우에는 생육일수가 백 일, 백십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 프로그램하고 딱 맞아요. 제가 중만생종 뭐 일모작 재배한 농가들한테 이거 하라고 안 합니다. 어차피 중만생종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 일, 백사십 일 정도, 어, 생육기간이, 어, 길기 때문에, 본답에서 길기 때문에 결국은 후기에, 어, 고온기 때 나타날 수 있는 병해충에 의해서 농약을 더 할 수밖에 없게 돼요. 그래서 일, 중만생종 일모작은 이 프로그램을, 어, 어, 실천하실 때 조금 고민을 한번 해보시고, 조생종벼를 재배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거 하셔야 돼요. 무조건.
지금 우리 신전의 지역별로 이제 어떻게 보면 이거, 이 프로그램 실천 전도사분들이 계세요. 어, 뭐, 목노른제도 이제 처음에는 안 잡혔는데 목노른제도 잡히고 문고병도 발생을 못하긴 한 건 아니지만은 이 문고병이 발생돼 가지고 이 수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수직 진전도를 낮추는 데 또 역할을 하고 있고요. 어, 가장 큰 이유는 요걸 가지고 후기에 벼멸구까지 잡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신전면 수양리에 이제 뜰에 있는, 어, 육 년 전 정도의 이제 사진이고요. 요 축사 보면은 요 뜰이 이제 어딘지 이제 아실 겁니다. 이제 요때 이제 실험을 해봤어요. 이 약을 해놓고 여기에는 제가 말씀드린 요 관주 농약을 뿌린, 어, 실험구고, 요거는 일반적으로 그냥 상자에다가 상자 처리제만 뿌려가지고 생육을, 어, 지켜본 겁니다. 한, 이게 한 백 일 정도 됐을 때 사진이고, 백 일 됐을 때 약효가 제가 말씀드렸죠. 이 약효 백 일밖에 안, 안 간다고. 근데 하지만 백 일도 안 가요. 구십 일에서 팔십 일밖에 안 가. 근데 백 일 때 됐으니까 이 바-, 뭐를 봤더니 후기에 벼멸구가 발생을 해버렸어요. 시간을 이십 일 더 지나고 봤더니, 아, 이제 이쪽은 이제, 이제 벼멸구로 인해 가지고 초토화가 되기 시작합니다. 근데 왼쪽은 아주 깨끗해요. 아주 깨끗해요. 후기 때까지 이 프로그램의 약효 지속 효과가 있다는 것이 증명된 후에 더욱더 이 프로그램이 우리 전라남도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여기저기 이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초기에만 약효 효과가 있을 줄 알았더니 후기에 벼멸구까지도 효과가 있네 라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해서 어, 우리 강진 장흥이 제일 먼저 이것을 도입을 했는데, 지금은 요걸 가지고 가장 효과를 보고 있는 시군이 고흥. 우리 벼멸구가 중국에서 날라, 날라오면 진도, 해남, 그 다음에 장흥, 영암 이쪽 거쳐서 그 다음으로 고흥 한번 쓸고 저기 거창, 고성 이렇게 저기 경주까지 날아가 버린 게 벼멸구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매년 피해를 많이 보고 있는 시군이 고흥인데, 고흥이 요 프로그램을 이용해가지고 많이 벼멸구에 대한 피해를 줄여나가고 있다는 것이 최근 이, 삼 년 사이에 들려오는 이제 소문입니다. 뭐 의심할 필요는 없어요. 이게 병해충 방제는 뭐 별거 없습니다. 병은 발생 전에 미리 예방하는 거고, 충은 발생했을 때, 어, 방제를 하는 게 병해충 방제의 기본 원칙이에요. 병 같은 경우는 발생했을 때 방제를 하면 늦고, 이, 어, 충 같은 경우도 또 예방이 철, 최고라 해서 미리 약을 해봤자 충이 일주일이나 뒤에 와보면 못 줄 거예요. 그러니까 해충 방제의 기본은 있지만 결국은 예방이 우선입니다. 우선. 그 예방을 하기 위해서 못자리에서 약을 해가지고 생육 후기 때까지 할 수 있는 어, 농약 프로그램들도 있더라. 뭐 작년에 발생될 수 있는, 발생했던 여러 가지 병과 해충의 문제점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신전 지역도 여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죠. 작년에 가장 좋았던 점은 뭐냐면, 어, 겨울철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우렁이뿐만 아니라 노린재도 발생이 거의 안 됐고, 후기에 벼멸구를 본 적이 없어요. 벼멸구 피해 오백 원만 한 크기라도 있었, 있었나요, 작년에? 우리나라 농촌진흥청에서 작년에 전국을 돌면서 벼멸구를 잡으려고 해도 한 마리도 못 잡았답니다. 정말 특이한 해 중에 이제 하나였는데, 요 두 개 말고는 요 세 가지 문제 가지고 조금 세 가지 항목 가지고 좀 작년에 문제가 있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문제가 이삭 도열병. 작년에 내 포장에는 도열병 전혀 없었다. 없으시죠? 작년에는 비도 너무 많이 왔고 칠월 상순에 비를 시작해가지고 가을 장마까지 정말 농사 망칠 수도 있었던 한 해였는데, 다행히도 구월이 넘어가면서부터 생육 후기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이러한 문제점을 다 커버할 수 있을 정도로 생육이 좋았습니다. 작년에 칠월 상순에 비가 이, 삼 일간에 많이 오지 않았고 또 가을 장마가 없었더라면 과연 작년에는 쌀이 얼마만큼 쏟아졌을까 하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칠월 상순 때부터 비가 많이 시작하더만 솔직히 느낌이 안 좋았었는데 후기 때는 어, 좋았습니다. 근데 이거는 또 여담인데요. 이제 뭐 앞에 도안면에서는 제가 교육을 안 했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 어, 작년에 저도 한번 공부를 한번 했었어요. 작년에 칠월 이일, 삼일, 사일 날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제 사초리 지역이 이제 문제가 돼가지고 이제 현장 점검차 들어갔는데 들어갔던 길로 다시 못 나왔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들어갔던 길이 다 물에 잠겨버려가지고 못 나와가지고 좀 돌아서 나왔던 그런 고민이 있었는데, 여러분들도 농사를 지으시면서 작년같이 그런 시기에 비가 많이 왔던 해가 없었을 거예요. 저도 많이 없었지만은 이제 교과서를 뒤지는 과정에서 어, 그 당시에 침수가 그리고 침관수가 그렇게 조금 심하게 됐다 하더라도 작년에 여러분들 이제 지나 보셔서 알겠지만은 생육하고는 큰 문제가 안 돼요. 분얼기에는 그렇게 관수가 침수가 심하게 되더라도 후기에 생육 수확량하고는 큰 문제가 안 된다는 것을 제가 어제 작년에 좀 공부를 하면서 배웠습니다. 다만 출수기 이후에 그렇게 와버렸다. 그러면 농사 망하는 거죠. 예. 그래서 아무리 뒤져봐도 칠월 상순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침수가 되어서 얼마만큼 피해를 입혔는가에 대한 어떠한 연구 논문이나 결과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만큼 작년에 조금 이상했던 한 해였고, 대신 또 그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들도 저도 공부를 했던 한 해가 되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뭐 애멸구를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육묘상 처리제도 뿌리고 살충제도 뿌리고 막 하시는 거잖아요. 이러한 병들은 솔직히 지금 문제시 되고 있는 것들은 거의 없어요. 흰잎마름병은 조금 문제가 되죠. 흰잎마름병. 요거 하나 좀 문제가 돼요. 왜냐? 등록된 약제는 있지만 약발이 하나도 안 받아. 약발이 하나도 안 받아. 근데 전화가 오면 저희도 이제 대안이 없기 때문에 내년에는 올해하고 틀리게 이렇게 농사 지으십시오 라고 말씀드리면서 어, 민원 상담 말미에 시중에 이런 약제가 그나마 잘 듣는다고 하니까 그래도 한번 음, 어, 뭐 손발 놓고 볼 수는 없으니까 한번 방제를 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이면에는 듣는 약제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어, 흰잎마름병이 매년 발생되는 필지는 여러분들이 품종을 좀 바꾸셔야 돼요. 매년 했던 우리 강진에 돌아다니고 있는 이런 품종도 말고 농촌진흥청에서 개발한 흰잎마름병 저항성 있는 품종들이 여러 개 나와 있습니다. 수량은 분명 여러분들이 재배하고 있는 것보다 조금 떨어질지언정 흰잎마름병 감염 없이 안전하게 재배를 어, 할 수 있는 품종들이 꽤 나와 있어요. 지금도 남아있는, 이제 저희들이 전산상으로 갖고 있는 남아있는 품종 중에서 해품별하고 해품, 해품별하고 흰잎마름병에 강한 품종들이 지금 종자가 전산상으로 나와, 남아있으니까 상담소를 통해서 심한 필지는 종자를 바꾸셔서 한번 재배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흰잎마름병은 다 알고 계시죠? 이제 이러한 경로를 통해서 또 이러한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방제를 할 때도 또 재배를 할 때도 농약을 뿌릴 때도 조금 조심을 해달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몽고병 같은 경우에는 뭐 원인 뻔히 나와 있습니다. 뭐 원인 여러분, 저보다 여러분들이 훨씬 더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몽고병 방지를 위해서 노력을 조금 해주시고, 뭐 깨시무늬 같은 경우에도 어 작년에 문제가 좀 심하게 됐죠. 멀리서 봤을 때는 저는 논 필지 하나가 빨갛게 돼가지고 저는 뭐 불에 타고 있는지 알 정도로 엄청나게 심한 필지들이 작년에 꽤 있었습니다. 근데 이 신전 지역은 이제 많이 없고, 어, 친환경 필지들이 조금, 어, 어, 좀 집약적으로 많이 모여있는 들녘이나 마을에서 조금 많이 발생이 되더라고요. 한 번이 발생이 되면 이게 그림처럼, 그림처럼 점점 이렇게 퍼집니다. 점점. 그러니까 주변에 이 깨치무늬병이 발생이 된 포장은 주변 농가들이 나서서 이 논주인을 닥달을 해야 돼. 닥달을. 쫓아다니면 닥달을 해야 돼. 약을 해라, 약을 해라, 약을 해라. 아니면 조기 수확을 해라. 이거 무조건 퍼집니다. 무조건. 작년에 이런 필지들을 좀 많이 봤다. 근데 농촌진흥청에서는 이 깨시무늬병 관련해가지고 발생 원인이나 대책 같은 것을 아직까지는 이렇게 농약 말고는 대안이 많이 없는 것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깜부기병 작년 같은 경우에도 많이 나왔고, 도열병, 그 잎도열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삭도열병, 목도열병, 가지도열병 작년에 고생들 정말 많이 했고, 어, 신동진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열병 때문에 어, 전라북도에서 이제 퇴출될 위기까지 이제 왔습니다. 도열병 하나 때문에. 그걸 알고 계시고, 우리 어, 강진 같은 경우는 신동진벼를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올해 그래도 무탈하게 넘어간 것 같고요. 우리 전라남도 중에서도 다른 지역은 신동진벼 많이 합니다. 신동진벼 때문에 작년에 다른 시군들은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이 도열병이 계속 목까지 타고 올라오고, 음, 작년에 물바구, 물바구미 피해도 그렇게 크게 없었고요. 이건 다 약으로 살충제로 큐라텔 같은 것으로 다 잡을 수가 있는, 후라단 같은 거 싼 잎재 가지고 다 잡을 수 있는 저온성 해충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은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자, 이제 요, 요거 현장에서 많이 보셨어요? 이거 먹노린재 보셨어요? <laughs> 처음 보셨어요? 처음 보셨어요, 진짜?
고추밭에 있는 것 같은데.
예, 고추밭에는 요런 노린재가 아니고, 예, 노린재 중 이제 다른 노린재인데, 요것은 이제 벼, 벼과, 화본과에만 많이 달라붙는 노린재 중에 하나인데, 이제 여러분들 요 노린재가, 먹노린재가 어디에 제일 많냐면 마량면에 제일 많았어요.
아, 틀려요?
마량면. 왜 마량면에 제일 많냐? 마량면은 면적은 우리 도암 신전에 비해서 훨씬 더 적지만 친환경 면적만 보면은 강진에서 제일 넓습니다. 마량이. 그렇게 친환경을 많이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먹노린재가 마량에서 활기를 치고 다녔던 거예요. 이제 상식으로만 알고 계시고, 이 먹노린재 같은 경우는 이 생긴 거 보십시오. 약발 듣게 생겼습니까? <laughs> 약발 듣게 생겼어요? 이거 약발도 안 듣고 약을 쳐도 죽지도 않고 약을 모르겠습니다. 담궈버려야지 죽을란가 모르겠어요. 그만큼 약발이 안 듣는 해충 중에 하나고, 이것은 예방과 동시에 방제를 해야 되는데, 이것은 월동을 합니다. 월동. 우리나라 겨울철 날씨에 자기가 기-, 어, 적응을 하고 월동을 했다가 날이 풀리는 오월 하순부터 시작해서 슬슬 나오기 시작해서 어디에 먼저 제일 먼저 달라붙냐? 산기슭, 논두렁, 그 다음에 조기재배 필지. 이 중에서 제일 좋은 게 조기재배 필지죠. 빨리 이양한 필지에 가지고 야들야들한 우리 모의 잎을 싹 빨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일단 내 논으로 들어와 버리면, 내 논으로 들어와 버리면 여러분들 방제 못합니다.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들어오지 못하도록 예방을 어떻게? 논둑에다가 일단 발견을 하셔야 돼요. 무조건 한 게 아니라 일단 발견을 하셔야 돼요. 논둑을 돌면서 이제 뭐 수렁 옆에 있는 풀, 그다음에 수초, 그다음에 내 논에 심어져 있는 이 네, 네 번째, 다섯 번째 줄 모를 보고 다니면서 이러한 먹노린재가 있는가를 확인하고, 확인을 했으면, 어, 살충제를 논둑에다 갖다 뿌리셔야 돼요. 살충제를.
이 벌레가 냄새에 민감하기 때문에 냄새가 조금만 나도 내 논으로 달라들지 않습니다. 논둑에다 뿌려놓으면 일단 내 논에 들어오지 않겠죠? 내 논에 들어오지 않으면 일단 얘들이 내 논에다가는 알을 못 갑니다. 왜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냐면 이것들이 한번 들어와가지고 알을 까면 한 마리가 오십 마리의 유충들을 까요. 그러면은 유충하고 성충하고 보면은 성충은 여러분들 논에 피해를 거의 안 입힙니다. 대부분의 피해를 입힌 것들이 이 알에서 깨어나오는 이 약충, 유충들이 여러분의 논을 가서 어떻게? 이렇게 피해를 입혀요. 이러한 증상들은 많이 보셨죠? 이제 이렇게 돼갖고 더 심한 것들은 여기서 또 끊어져, 이렇게. 또 끊어져. 그러면은 광합성도 안 되고 이게 이제 잎이 아니라 줄기에 끊어서 이제 줄기에 이제, 이제 흔적이 발생이 되면은 이제 양분이나 수분 이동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일단 방제를 통해 가지고 잡지, 아니 예방을 통해 가지고 못 들어오게 하지 않으면은 한 마리가 오십 개의 알을 낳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이제 농사에 비상이 걸립니다. 그러면 약을 치면 되지 않느냐? 약을 치면 되지 않느냐? 약은 있어요. 근데 얘가 엄청 소리에 민감하고 야행성이고 그리고 물속에서도 살고 그 다음에 육지에서 땅에서도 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약을 하고 가는 발자국 소리만 들어도 일단은 포기 속으로 물속으로 숨어버려요. 그래서 이건 약을 할 때는 물을 완전히 빼고 빼고 약을 하라고 제가 지도를 하는데 결국은 볏대 포기 밑에 속으로 사이에 숨어버리면 약을 하더라도 한계가 분명히 온다. 그래서 조금 못 들어오게 어, 막아서 피해를 조금 줄여주십사. 그리고 이 해충의 가장 큰 피해를 입는 품종들이 동진찰이죠. 동진찰. 동진찰 재배해서 한 번 정도는 이런 피해로 인해 가지고 제값을 못 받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 동진찰에서만 주로 이런 현상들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찰벼를 재배할 때는 동진찰만 몰빵으로 재배를 하시면 안 돼. 다른 품종, 다른 찰벼 품종도 좀 섞어서 재배를 하셔야 됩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벼멸구가 없어서 다행인데, 이제 재작년 같은 경우는 벼멸구가 발생이 너무 심하게 돼가지고 특히 신전 같은 경우에는 벼멸구 관련된 약제들이, 방제 약제들이 다 동날 정도로, 동날 정도로 그렇게 극성이었던 한 해가 됩니다. 근데 이게 뭐 발생이 되면 방제를 할 수밖에 없는데 이게 개체수가 너무 급격하게 고온기가 어 되면 될수록 세대 번식이 빨라가지고 개체수가 너무 급격하게 늘어나기 때문에 방제가 조금 어려운데, 이거는 예찰을 통해 가지고 사전에, 사전에 방제를 해버리면 그래도 조금 원만하게 한 해를 버텨나갈 수가 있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뭐 다른 병해충 관련된 부분들은 이제 약제로 다 커버가 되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는 병해충은 생략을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품종 이야기만 조금 말씀을 드리고 어, 강의를 끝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